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선지자 아히야가 예루살렘을 나가는 길에서 여로보암을 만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아히야는 자신의 옷을 12조각으로 찢고 그 중에 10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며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 중 10지파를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실 것이요. 솔로몬은 이스라엘이 가장 강대한 때에 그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아히야는 이어서 이 솔로몬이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왜 그 나라는 쪼개어졌는지를 33절 말씀에서 얘기해 줍니다. 그는 처음에는 하나님의 지혜의 왕, 위대한 왕인 솔로몬이었으나 솔로몬의 말년에는 굳건할 것 같았던 신앙이 무너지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하게 부서져 조각나는 일이 생깁니다. 사랑하는 남부교회 지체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 새벽기도 총진군이 참 좋습니다. 몸은 조금 피곤하지만 정말 우리 아기부터 또 나이 지긋하신 우리 어르신들까지 모두 한마음으로 교회에 나와 기도하기 위해 애쓰는 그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정교인 수련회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수련회를 하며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수련회 때 받은 은혜를 잊지 말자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합니다. 솔로몬은 은혜가 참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고 그의 신앙은 부서졌습니다. 우리가 새벽기도 총진군이 끝났다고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했던 기도들과 말씀을 발판 삼아 더욱더 한 걸음 나아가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서지지 않은 신앙 그 첫 번째는 우상을 버리는 신앙입니다. 본문 33절 앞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여. 아멘. 주를 버린 채 내 마음에 우상을 쉽게 허락하는 일을 주의합시다. 지금 아히야는 솔로몬이 여러 우상을 섬겼음을 얘기합니다. 이 우상은 솔로몬이 여러 이방의 여인들과 결혼을 하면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다른 나라의 여인들과 결혼을 하니까 그들이 각기 자기가 살던 나라에서 섬기던 신을, 우상을 들여온 것이지요. 원래 하나님 앞에 더욱 바르게 살아야 하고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할 한 이스라엘의 왕이 자기 손으로 우상을 이스라엘 안에 들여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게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우상을 들여오기 이전에 솔로몬의 마음속에는 이미 우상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솔로몬이 왜 이렇게 많은 여인들과 결혼하게 된 것일까요? 11장 1절에 보면 그가 다른 이방의 여인들을 사랑했다고 합니다. 즉, 먼저는 그의 내면에 많은 여인들을 향한 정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청을 거절할 수 없는 그런 정욕이 자신의 마음속에 우상화되어 있었던 것이지요. 또 이렇게 많은 여인과 결혼한 것이 하나의 혼인 정책이었다고도 말합니다. 그런데 정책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한 나라를 강하게 하고 또 편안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정책을 세웁니다. 이 혼인 정책은 하나님의 정책과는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의 여인들과 혼인하지 말라고 하였지만 솔로몬은 자신이 지금 가지고 있는 부유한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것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버리고 인간의 정책을 펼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한 솔로몬의 마음속에는 이미 그 나라가 우상화되어 있었습니다. 또 우리가 솔로몬이 정말 자신의 나라를 빼앗기고 싶지 않았다는 것을 11장 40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11장 40절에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라고 말합니다. 아히야가 여로보암을 찾아가서 했던 그 소식을 솔로몬이 듣게 되었을 때 그의 행동은 여로보암을 찾아 죽이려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그 나라를 이제 쪼개겠다고 했지만 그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속에 자신의 나라를 절대 빼앗길 수 없었기 때문이죠. 이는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앞서 있었던 솔로몬의 그 긴 은혜의 시간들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우상은 은연중에 우리 속에 들어와서 인간으로 하여금 자꾸만 하나님으로부터 고개를 돌리게 합니다. 창세기에 보면 롯의 가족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곳에서 탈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합니다. 뒤돌아보지 마라. 그런데 롯의 아내는 탈출하는 과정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뒤를 돌아봅니다. 여기서 놀라운 것은 롯의 아내가 뒤돌아보았을 때 어떻게 되었지요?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인간의 모습을 한 소금 기둥은 우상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만큼 우상은 자꾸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서 뒤를 돌아보게 만듭니다. 최근 제가 보문 호수에 간 적이 원래 봄, 여름쯤이었습니다. 비가 오지 않아서 한참 가물었을 텐데 보문 호수에 징검다리 있는 거 아시나요? 징검다리가 있어서 저는 거기 가는 거 좀 좋아하는데 오랜만에 가보니까 물이 다 말라서 중간에 풀만 나 있더라고요. 참 아쉬웠습니다. 그런데 징검다리를 왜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생활이 징검다리를 건너는 것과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징검다리를 건널 때 주의해야 할 게 있는데 우리가 발밑을 잘 보면서 징검다리를 건너야만 합니다. 내 발밑을 보고 걷지 않으면 어느 순간 그 징검다리 사이에 내 발이 빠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내가 지금 내 길을 잘 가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걷고 있는지를 자꾸 확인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상은 그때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사탄의 속삭임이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그 순간 뒤를 돌아보게 되면 그냥 발이 풍덩하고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 나의 삶 속에 은연중 들어와 있는 우상은 없습니까? 내가 예배 생활을 하는 가운데 자꾸만 나를 뒤돌아보게 하는 것은 없습니까? 말씀을 읽으려고 하면, 기도를 하려고 하면, 찬양을 하려고 하면 그 순간 자꾸 내가 그것을 쉬게 만들고 돌아서게 만드는 것이 우리 삶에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나 자신에게 주신 말씀이라 생각하고 스스로를 점검합시다. 우리가 기도의 은혜를 더 크게 받고 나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여야 합니다. 내 안에 우상을 버리고 믿음의 징검다리를 안전하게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서지지 않는신앙 두 번째는 선대의 신앙을 기억하는 신앙입니다. 본문 33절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여. 아멘. 솔로몬에게는 다윗이라는 좋은 믿음의 부모가 있었으나 솔로몬은 그 부모님의 신앙을 전혀 본받지 못했습니다. 아히야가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것을 만약에 다윗이 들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윗은 과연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우리는 조금 쉽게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솔로몬이 다윗의 모습을 닮았더라면 아히야 선지자가 여로보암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그 말을 들었을 때 바로 골방에 들어가서 눈물 흘리며 기도했을 것입니다. 침상에 뜰 때까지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전혀 그런 신앙을 본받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번 솔로몬에게 얘기했습니다. 열왕기상 3장과 9장에 두 번에 걸쳐서 하나님은 얘기하십니다. 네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라. 그러나 솔로몬은 이런 하나님의 반복된 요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고 그는 가장 지혜로운 왕이었으나 이제 가장 어리석은 왕이 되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좋은 믿음의 선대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먼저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이지만 그 안을 잘 살펴보면 좋은 믿음의 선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따르지 말아야 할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마치 오늘 솔로몬 모습 같이 말이죠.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에도 우리가 따라야 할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최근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다시 보게 되었는데 국제시장 영화를 보신 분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좀 몇 년 전에 나온 영화입니다. 근데 그 영화 내용이 이렇습니다. 1950년대에 한국전쟁 이후로 덕수라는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이 어릴 적에 아버지와 전쟁 때문에 헤어지고 그리고 청년이 되어서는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가장이니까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독일에 파독이 됩니다. 가서 탄광에 가서 굳은 일을 다 하고 또 한국에 돌아왔더니 동생이 결혼해야 되는데 돈이 없다고 해서 베트남으로 또 갑니다. 가서 월남전쟁에 또 참여하고 그런 여러 우여곡절 끝에 한 가정을 안전하게 일으켜 세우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덕수라는 이 사람이 베트남에서 폭탄이 터지는 가운데 이런 대사를 합니다. 제가 성대모사는 잘 못하겠고 한번 그 대사를 최대한 비슷하게 읽어보겠습니다. 내는 그래 생각한다. 힘든 세월에 태어나가 이 힘든 세상 풍파를 우리 자식이 아니라 우리가 겪은 게 참 다행이라고. 참 대사를 듣는데 저는 그 시기를 겪지 않았지만 좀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 대사를 듣는 순간 우리 믿음의 선배들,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의 기도가 떠올랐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믿기 힘든 시대에 예수를 믿고 갖은 핍박당하지만 이것을 우리 자식이 아니라 우리가 겪은 것이 참 감사합니다. 우리 자식들은 마음 편하게 교회 다니고 누구 눈치 보지 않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선대들이 했던 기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에 대한 뜨거운 열정, 이것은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믿음의 유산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교회가 참 좋은 게, 저희 교회는 좋은 믿음의 전통인 새벽기도 총신군이 있습니다. 우리가 몸은 피곤할 수 있지만 이 특별한 기간을 소중하게 여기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이 기도들, 우리가 모인 이 기도들을 통하여서 이제는 우리가 믿음의 선대가 되어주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다음 세대에게는 세상은 아니라고 하고 끝났다고 하지만 그 가운데서 복음이 진짜 생명임을 삶으로 지켜낸 믿음의 세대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선대들의 믿음을 잘 이어받고 또 우리가 좋은 믿음을 거기에 더 보태서 다음 우리 후대들에게 물려준다면 우리 한국교회의 신앙은 부서지지 않는 좋은 신앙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서지지 않는신앙 세 번째는 말씀을 따라 사는 신앙입니다. 본문 33절의 마지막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주님의 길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한 일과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지키지 않는 것, 이 모든 것을 다 하나로 종합해 보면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지 않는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예루살렘의 성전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또한 제사도 그대로 드려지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무언가를 폐지하거나 변화를 시킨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속에 주목해야 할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관점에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내 길로, 나 보기에, 내 법도, 내 율례라고 표현된 이 모든 말들의 주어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 기준이 내가 보기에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가가 중요한 것이지요. 최근에 페이스북을 보면 이렇게 SNS를 활용하다 보면 그 안에 많은 정보를 공유하게 됩니다. 그 중에 이제 페이스북이 있는데 페이스북 안에는 정보를 서로 공유하는 페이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음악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어떤 사람은 요리에 대한 정보를 공유합니다. 근데 그곳에 당연히 우리 기독교에 대한 그런 정보를 공유하는 페이지도 있습니다. 그 페이지 중에 하나는 이런 페이지가 있습니다. 교회를 떠났다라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 페이지는 어떤 정보들이 올라오냐면 지금 현재 교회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 청년들, 그리고 장년들에 이르기까지 각자가 교회에서 겪었던 너무 힘든 일들, 어려웠던 일들을 그곳에 올리는 것입니다. 때로는 교회를 실제로 떠난 사례도 있고, 때로는 너무 교회 다니는 지금 이 상황이 힘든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서 고민을 올리는 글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있을까 참 많은 고민이 됩니다. 지금도 전국에는 많은 교회가 있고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사실 정말 좋은 말씀들을 인터넷으로든 TV로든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 전국의 여러 곳곳에는 답답함과 아픔을 가진 교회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은 말씀을 듣지만 말씀대로 사는 삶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따라 살지 않는 모습, 오늘 솔로몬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전히 제사를 지내고 있고 성전도 그대로 있지만 사실 우상을 향한 제사도 지내지고 있었고 성전 맞은편 산에는 우상의 신사가 세워졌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제사를 드리는 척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척하지만 그의 마음속에 다른 것이 가득했습니다. 이런 삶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삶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늘 솔로몬이 보여준 모습과 같은 그런 모습들이 저희 또는 우리 한국교회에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 땅에 많은 아픔들이 아직도 우리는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저도 스스로를 돌아보면 참 제가 드릴 말씀이 아니고 또 고개 숙여집니다. 그렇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더욱 말씀대로 사는 것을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한 주 동안 기도했습니다. 우리 새벽기도 총진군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너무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비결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총진군 때 받은 말씀대로, 드린 찬양의 가사대로, 또 우리가 결단한 기도의 제목대로 이제 내일부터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은 더욱 기뻐하실 것입니다. 저희 교회의 자랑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저희 교회에 왔을 때는 저희 교회의 자랑이 교회가 참 이쁘다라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교회에 처음 딱 왔을 때, 아, 여기 계신 분들은 어디 가서 자랑하면 우리 교회 진짜 이뻐요 라고 자랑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저희 교회의 자랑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의 자랑은 목사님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한마음으로 우리 교회 은혜로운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참 좋은 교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고백이 있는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 그런 이야기가 우리 교회의 자랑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실제로 삶으로 실천해서 다른 곳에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 또는 경주 시민들이 우리 경주남부교회 사람들을 봤을 때, 아, 경주남부교회 사람들은 참 행복해 보이더라, 정말 좋아 보이더라, 여기서 하나 더해서 경주남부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사는 모습이 다르더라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세상으로부터 오히려 칭찬받고 존경받을 수 있는 저희 경주남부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남부교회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지금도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은혜의 기간을 끝까지 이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여로보암, 그에게 아히야는 예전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과 똑같은 말씀을 전해줍니다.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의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아멘. 이 말씀이 먼 옛날 솔로몬과 여로보암에게 주어졌지만 이제는 오늘 나에게 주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우상을 버리고 믿음의 선대들의 열정을 지키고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굳건한 신앙, 부서지지 않는 신앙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지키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기도 총진군을 한 주 동안 무사히 마치고 이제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가기 위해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신앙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때로는 흔들릴지라도 말씀을 드릴 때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다시금 주의 길로 발걸음을 고치게 하시옵소서. 우리는 주의 나무에 붙은 가지입니다. 많이 흔들릴지라도 부러지지 않는 가지가 되게 하시며 주의 곁에서 갖은 고난을 당하여도 이기고 이겨 열매 맺는 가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예배자가 많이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의 자아는 깨뜨려 주시되 믿음은 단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서지지 않는 신앙으로 각자 자신의 하루 속에서 늘 그리스도와 함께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 안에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를 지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